안녕하십니까? 심령퇴마사 칠성도사입니다. 지금 제 질문자님의 그 글 내용을 쭉 읽어보았습니다. 그런데 에, 지금 이제 본인 같은 경우는 심령으로 볼 때 신끼는 없습니다. 신끼는 아닌데 단지 이제 내 몸에 내 조상님분도 와 계시고 내 조상이 아닌 이제 다른 집안의 조상들도 내 몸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 내 몸에 이제 영혼들이 들어와 있으면은 예, 가만히 있으면은 자꾸 이제 몸이 예, 움츠러들거나 정신을 흐리게 하거나 또는 여러 가지 이제 생각을 많이 하도록 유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제 외부 바깥 생활을 하게 되면은 그 시간 동안만큼은 이제 영혼들, 영혼은 이제 귀신이에요. 예, 담배 연기처럼 생긴 영혼이 이제 예, 잠시나마 예, 발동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음을 안정을 못 찾고 계시는 것도 내 몸에 있는, 내 몸 안에 있는 그런 영혼들로 인해서 이제 마음을 안정을 못 찾고 예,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예, 풀어낼 수도 있습니다. 굿을 한다고 해서 소용이 없습니다. 굿을 하지 않고도 내 몸에 어떤 내 주, 예, 조상님인지 예, 다른 집안 조상인지 이걸 분명하게 찾아서 한 분 한 분 대화를 한 다음에 하늘로 천도를 시켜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내 몸에서 빠져나가게 되는 것이죠. 굿을 한다고 해서 내 몸에 있는 영혼이 빠져나가는 것은 아닙니다. 내 조상이든 다른 집안 조상이든 이제 제명대로 다 살지 못하고 죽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이 이제 원과 한이 많습니다. 원과 한이 많은 내 조상님 분들을 에, 보낸다고 해서 그분이 가시는 것은 아닙니다. 에, 그 원과 한이 많은 조상님 분들을 한 분 한 분 대면을 해줘야 됩니다. 살아있는 사람과 마음이 같습니다. 죽었다고 해서 그 모든 것이 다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서 친구들 만나면은 서로 대화를 하듯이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죽었다고 해서 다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영혼도 하고 싶은 말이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 이제 에, 사고나 자살, 타살 또는 질병 또 짐승에서 물려서 죽거나 어떠한 일로 인해서 에, 죽은 조상분들도 상당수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에, 한 분 한 분 찾아서 대면을 해줘야지 굿을 한다고 해서 그분들이 무조건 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굿은 잘 하면은 덕이 될 수가 있고 잘못하면은 에, 오히려 더 심하게 고통을 받게 됩니다. 지금 이제 앞서 얘기했듯이 에, 신병은 아니고 귀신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에, 본인 같은 경우는 마음만 굳게 먹고 에, 내가 에, 조상 천도를 해드리겠다는 그런 에, 생각이 있으시다면은 에, 심령으로 검사를 받고 심령 조상 천도 테마를 받으시면은 본인은 정상적으로 어, 마음의 안정을 찾고 또는 가정생활도 할 수가 있고 나이도 있으신데 에, 지금 같은 경우는 하루하루가 에, 아마 어, 고난의 시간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에, 상태라고 보여집니다. 앞서 얘기했지만은 영혼들은 담배 연기처럼 생겨서 이제 눈 속, 코 속에, 입, 입 속에, 귀 속에, 머리, 머리 뒤에, 얼굴, 목 밑에, 가슴, 배, 에, 척추, 허리, 에, 허벅지 등 할 것 없이 온 몸이 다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숨어 있는 내 조상님분들을 한 분 한 분 찾아야지 무조건 당신 몸에 누가 누가 있어 말로 해서는 안 됩니다. 있으면 어디에 있는지 찾아야 되는데 그걸 못 찾아요. 그래서 이제 그 몸속에 숨어 있는 내 조상님이나 다른 집안 조상분들을 한 분 한 분 다 찾아내야 됩니다. 깨끗하게 내 몸에 어떤 영혼들이 없어야만이 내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내 육신과 내 영혼이 하나가 되어서 살아가지만은 내가 살아가면서 이제 타고난 그런 그 어, 체질적인 그런 영적인 음, 그런 그런 이제 이 조상의 그 줄을 이어받아서 내려오는 자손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원인을 찾고 해결을 해야만 되는 것이지 무조건 에, 부적을 친다든가 굿을 한다고 해서 그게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본인은 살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어, 시간 되시면은 일 대일로 다시 한 번 더 질문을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